지금 한국, 일론 머스크가 경고한 문제에 전부 걸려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죠. 문명이 무너지는 진짜 이유는 총도 전쟁도 아닌 인구 감소다. 첫째, 저출산. 한국은 세계 최저 출산율로 미래 인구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둘째, 에이아이 기술 확보 부족. 머스크는 에이아이를 생존의 열쇠라 말했지만 한국은 투자도 인재도 속도도 부족합니다. 셋째, 경직된 노동시장. 머스크는 유연성과 속도를 강조하지만 한국은 여전히 연공서열과 고용경직에 묶여 있습니다. 넷째, 혁신을 막는 규제. 그는 말합니다. 규제는 기술의 적이다. 한국은 신산업마다 벽이 많습니다. 다섯째, 느린 에너지 전환. 전기차, 태양광, 배터리 산업. 모두가 늦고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머스크는 경고했고 한국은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이라도 우리 미래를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